머리 자르지 말지. 아, 나도 지금 후회되네. 지금 이내 언니가 머리 자르는 거 보고 내 머리 후회하네. 저 뒤에 코코 낸내 하잖아. 얼굴도 안 가려주고 막 그냥 찍었냐. 근데 아, 모자이크 하는 거 좀 피곤한 일이야. 진짜 모자이크 하는 작업 하다가 탈주했어요.
잘 모르겠어요. 짜란. 못난이 됐네. 나 머리빨이네. <laughs> 먼저요.
나 이제 신체 그거 뭐라 그러지? 알죠? 그거 부모님이 주신 신체. 나 머리카락도 신체인지 몰라잖아. 우와, 나 머리 기르고, 머리 기를 동안에 열심히 영어 공부해서 라티노 남자랑 결혼할래요.